너에게 주는 고급 물잔 크리스탈이야. <laughs> 야, 이거 물컵으로 쓰는 사람 얼마나 될까?
블루라벨.
오늘 다룰 위스키, 이거는 살려고 오픈런이 아니고 그 전날 문 닫기 전부터 폐점런을 하는 위스키야. 여기 동네에서도 열두 병 한정으로 나왔는데 그 전날 저녁에 이미 다 줄이 끝났다고 하더라고. 바로 보여줄게.
응? 아, 이거 알고 있었어.
나온 거를?
어.
어떻게?
뭘 어떻게 해. 유튜브에 다 뜨는데. <laughs>
<laughs> 김창수 위스키 증류소에서 두 번째로 출시한 위스키인데,
저번에는 스모키였잖아.
음, peated. 이번엔 unpeated. 전 세계 어디와 비교해도 이런 위스키 찾을 수 없을 거야. 왜냐? 일단 보리 자체가 국산 보리야. 국산 몰트. 그리고 오크통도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신갈나무로 만든 오크통을 썼어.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보리도 오크통도 유일한 위스키인 거지. 우리나라에서 몰트를 만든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몰트가 맥아잖아. 맥주 만들 때 쓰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맥주 많이 만들잖아. 그래서 군산에 큰 몰트 공장이 있는데 두 줄 보리를 써. 두 줄 보리, 여섯 줄 보리 예전에 배웠지? 여섯 여섯 줄이 안 된다.
응, 사진 기억나.
손가락이 다섯 개라서. <laughs> 이렇게 세 개 세 개 있는 거. 예전에 잠깐 거론했거나 너가 들었을 수도 있을 거야. 우리나라 보리는 알코올 수율이 좋지 않아. 스코틀랜드 보리랑 똑같은 양으로 술을 만들어도 알코올 도수가 더 낮게 나오는 거지. 내가 너한테 보여주려고 직접 발품 팔아가지고 가져왔어.
뭐, 보리?
음, 몰트. 이게 스코틀랜드 보리. 이게 군산에서 만든 국산 보리.
국산이 왜 이렇게 깨끗하고 선명하지? 공지가 그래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생긴 게 좀 다르지?
음, 모르겠다. <laughs> 그냥 이렇게 봐서 모르겠어.
국산 보리가 좀 날씬하지 않냐? 스코틀랜드 게 좀 더 뚱뚱하고?
뭐 요게 좀 더 짜잘한 느낌이 있긴 하다.
길쭉하지 뭔가 좀. 내가 너무 가스라이팅 아니야? <laughs>
어, 그렇게 확 차이는 못 느끼겠어.
한번 맛을 봐봐.
아, 이거 그냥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너 여물 좋아하잖아. <laughs> 여물 맛 나지 않아?
아무 맛도 안 나지?
혀 쪽에 좀 묻혀야겠다. 너무 조금 먹었나?
응? 그냥 오래돼서 그런가?
왜?
이게 더 바스라져.
응, 바삭거리네. 더 크리스피하네. 스코틀랜드 거가 좀 더 단맛이 나지 않냐?
어, 확실히 달짝지근하면서 더 고소한 맛이 올라와.
이거는 정말 뭔 맛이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무 맛도 안 나는 느낌이었거든? 국산은?
이거 너무 조금 먹어서 그런가? 좀 많이 먹어볼까?
이것도 많이 먹으니까 구수하긴 해.
근데 확실히 단맛은 좀 적지.
어.
알코올 수율이 그래서 차이 나나 봐. 효모가 당분을 먹고 알코올 만들잖아.
아유, 껍질.
그 껍질이 장에 좋아. 섬유질 몰라, 섬유질? <laughs> 여기 라벨 자세히 한번 보면은 오크통 용량이 써 있을 거야. 뭐 리터 이런 글자 써 있는 거 보이냐?
백팔십.
그리고 백도 있지.
아, 앞에 백.
오크통 두 개를 쓴 거야. 백 리터짜리랑 백팔십 리터짜리. 한마디로 그 오크통 두 개를 섞어서 하나의 배치로 내놨다고 보면 돼. 그리고 cask strength로 나왔어. 그런데 도수가 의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도수 앞에 보이냐?
사십팔 점 칠.
오십 도가 안 넘어. 씨에스 치고는 도수가 되게 낮은 편이야. 다른 위스키들 보면은 cask strength는 막 오십 점 오 도, 오십오 점 몇 도, 막 거의 육십 도 가까이 되는 것도 있고 그랬거든. 그런데 오십 밑으로 나온 거는 진짜 막 수십 년 숙성시킨 거 이런 거 아닌 이상 잘 안 나와. 오래 숙성시키면 증발이 계속 되니까 알코올 도수가 점점 내려갈 수가 있거든. 이 증류소가 만들어진 지 오래된 게 아니잖아. 그 이유를 내가 물어봤거든. 창수이 말로는 이 오크통이 신갈나무잖아. 다른 오크통보다 증발이 더 많다고 해. 그리고 백 리터, 백팔십 리터면 보통 위스키 오크통보다 엄청 작은 거야. sherry butt이 대략 몇 리터 정도인지 알지?
오백?
어, 그리고 버번 배럴은 팔십 어디서 나온 거야?
이백팔십.
<laughs> 응, 이백.
이백?
그런데 백팔십 리터면은 그 버번 cask보다 더 작은 거고, 백 리터면은 버번 cask의 절반이야. 오크통이 작으면은 더 증발이 많이 된다고 내가 얘기했었지.
그랬나?
너무 옛날인가? <laughs> 오크통이 작으면은 그만큼 빨리 증발돼. 증발이 더 많이 되다 보니까 씨에스인데도 오십 도 이하로 내려온 거야. 오크통에 넣을 때부터 도수를 좀 낮춰갖고 넣긴 했대. 또 증발이 잘 된 이유가 이 신갈나무 자체는 유러피안 오크나 아메리칸 오크보다 다공성이라서 구멍이 많대. 그러니까 글로 빠져나가는 것도 많고 질질 새기도 해. 증류소 갖고 오크통을 봤거든. 실제로 여기저기 새서 보수한 흔적들이 있더라고. 그리고 얼핏 듣긴 했는데 Angel's share가 약 십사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였대. 엄청 날라갔지. 그리고 오크통 charring 레벨은 그냥 안에 시커멓게 그슬린 정도래. 악어 등껍질처럼 쫙쫙 갈라지는 정도는 아니고. 국산 재료로 만들었다고 해서 선입견이 생길 수는 있는데 진짜 한국적인 맛과 향이 나거든. 너가 마셔보고 한번 판단해봐. 뽕이네.
저번에 뚜껑이 어떻게 생겼었냐? 뽕이었냐?
어, 그랬을걸?
이랬나?
병도 똑같았을걸? 왜냐면은 다른 병 사이즈를 주문하면 그만큼 돈이 더 들거든.
어? 야, 잠깐, 내가 지금 만지면서 느꼈는데 이게 한지 같은 건데?
어, 눈치챘어? 한지야.
어, 한지네. 여기 이렇게 심들이 보이네.
나 저번에 실 같은 게 나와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싹 뜯었는데 김자에 글씨가 지워지더라. <laughs> 뒤에는 주세, 납세, 필증지.
에이.
이미 개봉했던 거니까.
개봉했던 거라도 뽕뽕 잘 나는 것들 있잖아.
가끔 있지. 많지는 않아.
그래?
음. 한번 개봉한 거는 그다음부터 소리가 좀 멍멍해진 경우가 많아.
네가 팔던 거 마실 때 시원하게 뽑혔던 것들 많았던 것 같은데?
한번 보여줘 볼까? 예를 들어 뭐 이건 좀 너무 없나? 뽑아볼래?
이거 너무 없고
<laughs> 봉, 엉 이래.
이랬나?
<laughs> 향부터 맡아야지.
마셔보자.
<laughs> 어떤 향나?
어?
뭐지?
위스키라고 생각 안 될 정도의 향이야.
꼬냑 향인데?
꼬냑?
꼬냑에서 느꼈던 향이야.
달달함? 어떤 거?
처음에 단향이 훅 들어올 때 얼마 전에 마셨던 꼬냑의 달달한 느낌이 생각이 났는데, 근데 또 계속 맡다 보니까 위스키로 돌아왔어.
음.
잠깐의 착각이었나?
기존에 우리가 맡던 위스키에서 나던 향들이 나?
어, 나 되게 비슷한 위스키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래?
근데 이거 몇 년 숙성이지?
한 일 년 사 개월에서 육 개월?
근데 왜 이렇게 그럴듯하냐? <laughs> 한 삼 년은 한 줄 알았어, 못해도.
일단 버진오크야.
버진이면 좀 떨떠름한 맛인가?
떫거나 매운 거 같은 게 있었지, 지금까지 우리가 겪기론.
근데 이게 코박죽을 하면 알코올기가 있어서 맵긴 해.
내가 느꼈던 되게 재밌는 향들을 말해줄까?
음.
맡자마자 한약방이 떠올랐고, 칡뿌리, 홍삼 캔디, 꿀 대추 이런 쪽이 떠올랐어.
근데 좀 의외다. 나는 되게 외산 위스키하고 비슷하다고 느꼈는데 너는 평소에 느꼈던 그게 아니네.
어.
꿀, 대추 이런 쪽은 나도 느껴지는 것 같아.
뿌리 쪽 많이 안 느껴져? 뿌리?
모르겠어.
우엉이라든가 칡 이런 거? 흙내음도 느껴져. 흙.
버번 느낌이지 왜?
바닐라 쪽이 강해?
음, 잭 다니엘스러운 느낌이랄까.
어.
버번은 아세톤이 있지만 잭 다니엘은 아세톤이 좀 적잖아. 그런 느낌이야. 아세톤이 빠진 버번 느낌? 아, 모르겠다.
<laughs> 어려워?
어.
왜냐면 드물거든, 이런 타입이.
저번 일 탄은 스모키가 좀 덮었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나는 색깔도 그렇고 숙성 연수에 비해서 좋아.
음. 마셔볼까?
어, 이 계속 남아있는 짜릿한 맛 뭐지?
짜릿하다고? <laughs>
탄산같이, 와, 여운도 엄청 길고 뭐가 입에 쓴맛이 남아.
떫은 탄닌 같은 거 아니고?
어, 그런 맛도 있는데 탄산 같은 뭔가 길게 가는 게 있거든? 되게 자극적이고. 근데 맛이 확실히 저숙성 느낌이다. 향은 완전 그럴듯했는데 마셔보니까 진한 맛은 없어.
나는 일단 입에 들어오자마자는 달았어. 그리고 바로 매움으로 바뀌었고, 그게 중반 이후까지 쭉 가다가 매운 거랑 떫은 거 이제 사라지면서 다시 단맛으로 돌아왔어. 그 단맛이 계속 이제 여운으로 남아있어.
와, 향이고 맛이고 오늘은 완전 너랑 다르다.
<laughs>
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탄닌 안 나.
약간 보리차 같은 느낌 안 나고? 나는 계속 달달 고소한 그런 향들이 나.
와, 지금 또 마셨잖아.
어.
엄청 맵고 자극적인데? 요즘 스무디 중에 왜 입안에서 터지는 거 있잖아. 탁탁탁탁.
어, 아이스크림에 있던 거 아니냐?
어.
베라에도 그런 거 있지 않아? 깨물면 파타타닥 터지고 막 이런 거?
어, 어. 그렇게 막 탁탁 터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여운이 있어. 혀를 자극하는 뭔가가 있어.
또 먹냐? <laughs> 그건 맞아.
아, 신기한 맛이라.
신기한 맛이고 지금까지 마셨던 위스키 중에서 잘 못 느꼈던 향과 맛이야. 향은 정말 꿀 대추차처럼 점점 변하지 않냐?
음, 달달해.
달달한 칡즙 같은 향하고,
딱 요 정도 거리 좋네. 지금 너 맡고 있는 그 거리.
어, 이 정도.
어, 거기에서 이제 달달한 향이 계속 나.
그리고 이 병에 담기기 전에 한 달 전쯤인가? 그쯤에 받은 이 원액이 있어. 그래서 그걸 한번 맛보여 주려고.
한 달 차이라.
음.
참고해둬야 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상태로 한 달 지난 거야. 반 정도 있는 상태로. 그러니까 공기에 맞닿은 시간이 좀 더 있었겠지.
같이 맡으니까 비슷하다.
<laughs>
아우, 코박죽은 못하겠다. 둘 다 저숙성이라 그런지 알코올의 힘이 세.
그리고 코박죽 하면은 멘솔 같은 화함이 확 들어와.
정수리에 와서 꽂혀.
아, 바로 마셔보는 거야?
와, 아, 이것도 매워. 야, 맵고 강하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먹히겠다. <laughs> 향은 너무 좋은데 맛은 내 취향은 아니다. 큰 차이 없다, 이번에는. 극적으로 느낄 만한 큰 차이는 없다.
그래? 뭐지? 내 거랑 너 거랑 다른가?
술이 바뀌었겠니? 사람이 다른 거지. <laughs>
<laughs> 나는 뭐 여기가 개봉된 지 오래된 거라 그런지 몰라도 여기에 비해서는 자극적인 게 좀 날아갔고 달달함이 더 강해졌어.
애초에 달달은 없어서 나한테는 <laughs> 달달함의 차이를 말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야.
나는 이걸 먹고 느낀 게 지금까지 마셨던 위스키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쪽으로 뭔가 좀 좋게 개발이 된다면은 스카치 같은 아메리칸 같은 이런 게 아니고 한국 위스키라는 특유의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런 느낌은 없긴 했어. 취향을 떠나서 독특한 면이 있기 때문에 요 길로 오래 숙성해서 맛이 좀 더 다듬어진다면 그런 특징은 확실히 있을 것 같다.
우리나라 위스키에 관련된 법이 다 스코틀랜드 기준으로 맞춰져 있어. 그러니까 증발량 자체가 안 맞아. 우리나라에선 더 많이 증발되잖아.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가 증발됐어. 근데 법적으로 인정하는 건 스코틀랜드 기준이기 때문에 약 이 퍼센트 정도만 인정해. 나머지 팔 퍼센트는 존재하지도 않는데 세금을 내야 되는 거야.
이건 십사라며.
어. <laughs> 그리고 박스가 없거든. 이거는 박스를 만들려고 알아보다가 삼천 원짜리 무지 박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디자인이 있어야 되니까 한 삼백 개 정도로 디자인 의뢰를 해봤더니 단가가 한 만 삼천 원 정도 나오더래. 근데 여기에 만 삼천 원 추가되는 게 아니고 만 삼천 원 추가된 값에 세금이 붙어. 그래서 한 삼만 원이 더 올라가.
그러면 그냥 팔아야지.
<laughs> 그런데 이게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맥주판도 똑같은 상황이었어. 세금이 너무 비쌌거든. 그래서 소규모 양조장들이 별로 성장을 못하다가 이천이십 년에 법이 바뀌어. 그 이후로 여기저기 소규모 양조장들이 생겼지. 너도 뭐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데 갔으면 봤을 거야. 되게 다양한 맥주가 있어. 장난친 거 아닌가 싶은 라면 이름이라든가 뭐 밀가루 이름이라든가 이런 맥주들도 있고.
그거 다 대기업 거 아니었어?
아니야. <laughs> 그런 것처럼 위스키 산업을 좀 발전시키려면은 법이 우선 바뀌어야 돼.
맥주도 바뀐 거 보면 이것도 가능하지 않겠냐?
그런데 이제 거기서 회의적인 사람들이 맥주는 대기업들이 만들고 있잖아. 그래서 바뀌었고 위스키는 아니니까 안 바뀔 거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그 사람들도 한 줌의 희망을 가진 게 대기업이 위스키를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어.
그래?
일단 롯데는 서귀포 쪽에 증류소 만든다고 얘기를 해서 준비를 다 하고 있고, 이에 뒤질세라 신세계도 제주 위스키, 탐라 위스키, K위스키 이런 상표를 등록했어. 그런데 증류소에 관한 얘기는 아직 없어, 거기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큰 기업들도 들어오면 위스키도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갖고 있어.